자, 이번에는 아까는 저 잘 보면은 시트가 어땠지? 앞으로 기울어졌어, 평평했어?
기울어지.
기울어졌지. 기울어지면은 내가 상체를, 그러니까 저게 조금 더 어려운 버전이야. 등이라고 하는 게 아까 내가 뭐랬냐, 가슴을 여는 것과 가슴을 드는 건 다르다 그랬잖아. 사실 등도 마찬가지야. 배가 안 열려야 등이 접히는 거야. 체중으로 압박을 일어났기 때문에 상체를 쉽게 세우지 못해. 이해했어? 그래서 저게 좀 더 난이도가 높은 거야. 이번에는 요거는 이제 미드 로우라 그래. 그 아까 전에는 약간 하방으로 당겨지는 거라면 이번에는 미드 로우, 중앙에서. 그래서 광배근의 상단부랑 뭐 하부승모 같이 쓰일 겁니다. 상체를 자, 여기서 또 중요한 거 있어. 자, 골반 있죠. 여기서도 중요한 부분이 골반 있죠. 골반을 엉덩이 뒤로 빼면 안 돼. 이러면 몸 세울 수가 없어. 우리 약간 이런 말 하면 좀 그렇지만 항문과 정수리가 수직으로 맞는 지점을 찾아야 됩니다. 여기 왔을 때 딱 골반을, 그래서 너무 앞으로 밀어도 안 돼. 딱 여기 와서 처음에 상체 숙이지만 무게가 걸리면 정수리랑 항문만 딱 맞춰. 이해했어요? 자, 그 상태에서 이것이야말로 진짜 맷돌 손잡이야. 팔꿈치 딱 십오자로 만들어. 똑같이. 날개 쓱 보내줬다가 하나, 둘, 일부러 이거 벌어지니까 설계해 놓은 거거든? 가슴만 열면 돼. 핸들을 슬슬 잡습니다. 상체 숙여서 잡고, 자, 뭘 이용해서 뽑아야 돼? 허리나 목 아니라 무릎 굽혀. 땅에 살짝 밟아주고 있어야 돼. 그래야 골반이 일로 올라서기 좋아. 사실 체중에서 천천히 띄웁니다. 쭉 더 더 더 더 스탑! 팔꿈치 십오자 딱 맞춰놓고 턱은 그대로 키를 키운다. 스탑! 천천히 그 상태에서 달라는 거 줄 거야. 천천히 쭉 줘봐. 줄 때도 일로 돌려. 그렇지. 맷돌 손잡이. 하나, 그렇지. 일로 갔다가 가슴 요것만 싹. 둘, 키 키워. 그렇지. 둘, 셋, 셋. 그치. 펄럭펄럭 대듯이. 펄럭. 수영한다 그랬어. 수영. 그렇지. 아까 말했던 이렇게 키운다는 느낌으로 이렇게. 후. 다섯. 그렇지. 오버해서 많이 가도 돼. 나갔다 그 대신, 그 대신 옆으로 확 돌려버려. 그렇지. 가슴을 쫙. 가슴 좌우로 활짝. 아홉. 그렇지. 가슴 좌우로 활짝. 후. 열. 그렇지. 고. 가만히 있어봐. 가만히 있어봐. 일 센티미터만 더 꾹 여기만 이렇게 돌려. 가만히 있어. 등과 가슴이 서로 바뀌었으니까 움직이는 팔이 있는 거야. 가슴만 싹 꾹. 옳지. 잘했어.
근데 이게 여기서 가슴을 더 피게 되면은 이게 살짝 손잡이가 이렇게 돌아가는 것도 괜찮은.
돌아가도 됩니다. 어, 돌아가는 것도 괜찮아요. 어. 근데 중요한 게 손목 돌리는 건 아니에요. 자연스럽게 돌아가진다는 괜찮아요.
네.